오늘의 게임은 Bopl 배틀. 온라인으로 대결하는 거예요. 어떻게 되는 거냐면은 뭐 유령인지 지렁이 같은 애가 나옵니다. 점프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붙어 다녀요, 여기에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돌아다닐 수가 있어요. 그리고 저는 세 개의 무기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활이 있군요. 적이에요. 활을 충전해요. 쏴요.
나도 flirting 해줘요.
죽여요?
오랜만
또 먹어. 여기 게 왼쪽 마우스, 이게 오른쪽 마우스야. 이렇게 해서 던져. 죽여요.
게임 같은 것만 삼십 전이라니 어려진다.
그리고 이거야. 이거 있으면 이렇게 해서 탁 대시를 할 수가 있다. 끝이에요. 엄청나게 다양한 능력들이 있어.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도 같이 하실 수 있는데 데모가 있어요. 데모는 스킬들을 다 쓸 순 없고 반 정도만 쓸 수 있나봐. 그래서 해보고 재밌으면은 저는 구매를 하고 플레이를 해볼게요. 음, 여기 들어왔네요. 이렇게. 아, 팀은 각자 다른 팀을 하자. 우리 개인전을 하자. 맨 처음에 튜토리얼에서 했던 걸로 제가 골, 저는 고를게요.
하기 위한 여자.
이거 해야겠다 나. 어, 시작했다. 제가 이거 파란색이거든요. 잠깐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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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하하하하. I win. <laughs> 저 처음 해보는데요? 끝인가요? 무작위로 합시다. 오케이. 처음 해보는 거니까. 나 뭐야, 둘 다 똑같은 거야, 나. 뭐야, 이거 바람 돌풍. 뭔데 이게? 뭔데? 아, 아, 빠져 죽었어. <laughs> 아이씨. 살아나라. 아이, 뭐야? 어, 나 뭐야? 나 돌풍이랑 이거 이거 화살 나왔다. 화살 한번 쏴주고.
오늘도 시작하자마자 강탈.
어. 돌풍이 뭐 하는 건지 모르겠어. 어, 아, 나 알았다. 나 알았다. 돌풍 하면은 그 근처에 <laughs> 있는 그 지형 무지물들이 이렇게 태풍에 휘말리는 거네. 오, 맵 바뀌었다. 오, 일단 숨자, 일단 숨자. 나 뭐야, 돌풍이랑 힐. 이거 뭐야, 힐? 헉? 건물 커지게 하는 거다. 잠깐만, 건물 커지게 하는 거다, 나 이거. 와! <laughs> 누가 로켓 매달았어. 나 뭐냐, 능력 뭐냐? 이거 뭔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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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뭐야, 갑자기 돌멩이로 변해서 떨어져서 죽었잖아!
막
그렇지, 이러면 이렇게 밑으로 날아가고. 야, 이게 좋네. 이게 좋다. 성화봉송. 아, 수류탄 두 개 미쳤나. 수류탄 두 개.
굉장히 귀여운 질투 같다.
아, 나이스 까비. 수류탄. 수류탄이 쿨 타임이 금방금방 돌아오네. 밑에서, 밑에 있어요. 수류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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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겼고. <laughs> 나 뭐야, 왜 똑같은 거 두 개가 나오는 거야? 칼이다, 칼. 오케이, 이거 설치. 아, <gasps> 개 좋은데 이거? 여기서 그냥 칼 꼽으면 그냥 휘질라고. 뭐야, 또 이겼어? 진짜 히, 아, 이거, 아, 이거 커지게 하는 거! 아, 오케이. 아! 아, 낑겨서 죽었어! <laughs> 이동하자. 저거 먹자, 저거 먹자. 잠깐만. 수류탄 던지고.
수류탄 던지고 피해야 되고. 수류탄. 아, 까비. 아, 까비. 아, 까비. 아, 나 여기 왜 들어왔어? 나가! 뭐야, 뭐야, 이 새끼! 이 새끼 왜 이래? 나 꼈어! 나이스! <laughs> 나이스! 내가 더 늦게 죽었지롱! 나이스! 소질 있다. 나 소질 있어. 이거 뭐지? 아, <laughs> 자꾸 헷갈려. 돌멩이 죽여버려. 어, 어, 잠깐만. 로켓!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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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잠깐, 잠깐, 잠깐. 아, 뭐야! <laughs> 복사당했어. 아, 복사당해서 죽었어. 와. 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날려버려. 아, 안 돼. 이거 날려버려. 이거 없애버려. 이거 날려버려. 이거 날려버려. 날려버리는 게 은근히 좋단께. 이거 없애버려. 떨어 죽겠지? 아, 내가 없어졌다. 안 된다. 안 된다. 어, 좋다, 좋다. 어, 이거 날려버려. 아, 없어졌다, 나. 아, 아, <laughs> 아, 이거 없애버려.
오늘 공부컴드 신나불었어.
됐어. 이거 날려버려. 같이 죽어버리자. 오케이, 나 여기 됐고, 나 여기 살고. 이거 없애버려. 이제 죽는다, 이제. 어, 야, 가라고. <laughs> 나 여기 살 거라고. 이거 없애. 됐어. 잠깐만 기다려. 오케이. 잠깐만. 아, 아, 야, 저 돌멩이 맞으면 죽어? 아우, 저 녀석이 나를 나를 데리고 물귀신 작전으로 들어갔네. 화, 화살? 화살이 직접적 공격이네. 이게 아니 내 스타일인데 화살이? <laughs> 이거 없애버리고 바람 불어버리고 화살 쏴버리면 바로 죽지. 와, 이거 다시 생긴 거 보소. 바람 불어버리고. 나이스! 야, 화살하면 다 이기겠다. 야, 화살 좋다. 뭐 어떤 게 있는지 알겠지? 이제 자기가 가장 자신 있는 조합을 찾아와서 제대로 배틀을 뜨자. 저는 활이랑 순간이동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들 자신 있는 거 가져왔나? 씨, 어, 씨. 쟤 뭐냐? 없어지는 거지. 와! <laughs> 저걸 맞춰서 날려버리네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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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수류탄은 쿨타임이 빠르구나. 헤헤. 와, 씨. 하하! 이겼다. <laughs> 지가 바람 불고 지형이 펼쳐졌다 보이는 거에 죽었쥬? 얘 로켓이고, 얘 로켓 위로 쏘는 로켓인가? 이 같은 로켓인가? 이거랑 이거랑? 모르겠네. 뭐야? 위로 쏘는 로켓이네. 이게 바뀌네요. 이렇게 기다리면. 힐. 어, 힐 된다. 순간이동이 두 개야. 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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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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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순간이동 쿨 타임 다 썼어. 아우, 장난치다가 죽었냐. 어이. 순간이동.
아우, 까비! 죽였고 가까이 다가가 버리고. 오, 나이스! <laughs> 저거는 뭐 날 죽일 수가 없지. 저 위로만 안 가면 돼. <laughs> 뭐 하다가 저렇게 됐지 방금 쟤? 없애는 거 나왔고요. 이거 밑에 거 없애고요. 뒤지겠죠? 사라지고. 어? 없앤 다음에 활 미리 대놓고 맞추는 것도 되나? 활 두 개. 아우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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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이스! 어우, 치열하다. 너 뭔데? 수류탄? 피해야지 뭐. 잘 가. <laughs> 뭘 안 갔네. 수류탄 던지다가. <laughs> 안돼! 아! 아씨! 수류탄만 피하면 돼 일단. 죽거든 알아서. <laughs> 알았어. 아! 아! 야, 자살 좀 그만해! 좀 다른 분 있나요? 오케이. 자, 가보자고. 오 점 내기. 제일 자신 없는 거로 하라고? 이게 제일 쓰레기야. 요 칼 꼽는 거 이거. 칼 꽂는 거랑 바위로 해볼까? <laughs> 가까이 오면 바위로 죽이고 반대편에 있으면 칼 꼽는 걸로 죽이고. 조금 쓰레기일 것 같긴 한데 <laughs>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칼! <laughs> 죽였고요. 바위! <laughs> 개꿀인데 이거? 화살만 피하면 되는 거 아니야. 칼! 바위! <laughs> 바위! 야, 바위에 화살 맞으니까 날아간다. 가까이 가서 화살 피하고, 어, 칼 꽂아. 아, 반대쪽이다. 어, 그리고 가까이 가서 아! <laughs> 노란색! 야! 이거를 요렇게 보낸다고 활을? 고수들이 왔네 이제? 다 화살이네 이것들. 아. 아! <laughs> 안돼! 피하고. 어. 돌멩이! <laughs> 이거 조합 은근히 좋아. 나 쓰레기일 줄 알았는데 여기서 가까이 다가가줘야 돼. 가까이 돌멩이! 어? 뭐야, 화살 쐈나봐. 어, 다들 화살이라 다들 조용조용 하거든요. 왜 왔냐 너. <laughs> 바보야, 왜 왔냐. 정신 안 차려 임마? 너네 조심해라. 어, 죽었지. 일 대일이다. 화살이거든요. 돌멩이.
<laughs> 어, 돌멩이. 어, 돌멩이. 칼! <laughs> 야, 좋았어! 칼 들어간다, 형. 칼 나왔어. 조심해. 흰색 형, 정신 안 차려? 나 왔어, 형. 너 가만히 있으려고? 죽어. <laughs> 보라색 형은 정신 차렸지? 보라색 형, 나 칼이라니까. 돌멩이 망했다. <laughs> 하얀색 형, 조심해. 거기 또 죽을라고? 그래, 도망가. 아우! 야, 미쳤네? 미쳐버렸다, 하얀색 형. 노란색 죽이. 아! 아니, 이게 튕겨나가면서 이게 내가 죽는다고? 아, 까비. 으, 개 같은 거 화살이 왜 이렇게 힘이 세냐? 하얀색님, 이거 아니라시고요. <laughs> 하얀색님, 정신 좀 차리시라고요. 응, 너도 죽어. 은근히 이걸로 개 많이 죽이네. 발사. 아, 이게 내 머리 위로 쏘는 건가 보다. 돌멩이. <laughs> 가까이 오면 안 된다니까. 돌멩이야, 나. 나한테 오면 안 돼. 돌멩이! 안 돼! <laughs> 칼! 아, 까비! 너넨 죽었어, 이제. 칼! 이쪽으로 와. 돌멩이! <laughs> 안 돼! 아이씨. 아이, 참. 칼이랑 돌멩이 조합 개 좋죠. 파란색 이제 어떡할 거야? 어? 아, 내가 파란색. <laughs> 아이씨, 나 하얀색인 줄 알았어. 칼! 안 돼! 끼, 꼈다! 오야야야! 칼 들어간다. 조심해. 야, 야, 접전이다, 이제. 어. 나 칼인 거 기억 안 나니? <laughs> 나 칼인 거 기억 안 나니? 이걸 먹어야 돼. 아! 좋아. 괜찮아. 나쁘지 않아. 이걸 먹어야 돼. 뒤졌어. 나 칼이다. 어? 어, 어디로 박혀? 오, 야, 조절만 잘하면 되겠다. 여기, 어, 여기, 어, 아, 안 돼! <laughs> 왜 사라졌지? 갑자기 그게? 어, 자, 노랑이 승리, 노랑이 승리. 녀석들 좀 하는 녀석들이구만. 저 추진체랑 로켓으로 좀 변경 좀 할게요. 내가 뭐 하려는 건지 보여줄게. 추진을 일로 할 거야. 근데 여기 가서, 아이씨, 어디 갔어, 씨. 로켓이 보니까 이게 위로 간단 말이야, 무조건?
대각선으로 공격력 영으로.
추진을 시켜. 추진을 시켜. 얘가 내려올 거 아니야? 이렇게 쏘는 거야! <laughs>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았어! 추진체를 여기로 보내. 그런 다음에 조준을 해서 쏘는 거야. 지금 이제! 어디 가니 나! 그래서 여기 와서 hello? 그래서 같이 추진체 싸움 한번 할래? 새끼야? 야, 추진체 두 개 너는 뭐냐? <laughs> 추진체 두 개 이 새끼 뭐하는 새끼야? <laughs> 아! <laughs> 개웃기네. 아니 더블 추진은 뭐 하려고? 아니 뭐 쏠 게 하나라도 있어야지. 너 또. <laughs> 야, 저기 가자. 출발. <laughs> 출발. 밀어버리자. 얘들 밀어버려. 두 개 더블 추진! 빵!
<laughs> 야, 이씨, 내가 다 죽이고 나도 죽었잖아. <laughs> 네가 이겼네. 이거 하고 싶었구나. 어. <laughs> 지나갈 때 이거거든. 해고수. <laughs> 나 얘네 밀어버릴 거야. 후. 와봐. 아! 이게 갑자기 땡겨오면서 자살이 됐어. 이 새끼 진짜. 아, 뭐해, 너 왜 자살? 아. 어, 저 칼에 죽었고요. 어, 추진체 싸움 한 번 해? 쉬. 더블 추진, 야, 힘싸움 한 번 해? 힘 대결 한 번 하자는 건가? 나 두 개야. <laughs> 나 두 개야. 어, 어, 어디 가냐, 쟤. 이거 쏴야지. 왠지 맞을 것 같아. <laughs> 나이스. 로켓 있을 때는 올라가면 안 돼. 야, 이거, 야. 야, 추진, 야, 조심해. 가만히 있어, 그냥. 쟤 없애는 거 나왔으니까 빨리 추진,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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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추진시켜! 추진시켜! 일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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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버타! 같이 죽어버려, 그냥 추진시켜! <laughs> 내가 이겼지롱. <laughs> 총으로 변신했을 때 추진시키고 점프하기. 좋습니다. 오승으로 오자마자. 잠깐만, 여러분들 저 좀 생각났거든요. 재밌는 거 안 알려드리고 선택하고 갈게요, 저. <laughs> 야, 더 이상 안 커지네? 없애버려. 그리고 빨리 도망가야 돼. 얘 죽는다. 너 조, 조심해. 조심해. <laughs> 조심해라, 멍청아. <laughs> 더블 확대! 일단 키워, 일단 키워. 일단 크기를 키워. 어, 저 칼이다, 참, 칼. 아! 칼이다. 어. 아! 뭐야, 나 총 뭐야? 방금 뭐였지? 아, 총으로 변하면, 아! 뭐야, 칼. 아우, <laughs> 뭐야. 아, 중간에 총으로 변하면 한번 멈출 수 있구나. 어, 자, 뭘 확대하면 좋을까? 이거지. 어, 어, 어? 사라졌다. 이거 조심해야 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된다! 아! <laughs> 도망가야 되는데. 어, 나이스! 없어졌고. 이거 확대해놓고. 이거 확대해놓고. 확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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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야 돼. 너 죽어, 조심해. 야, 이 멍청아. 어! 아, <laughs> 이겼다. 이게 이기네. 이걸로 이기네. 확대. 어, 얘를 키워, 얘를 키워야겠어. <laughs> 하얀색의 크기를 키워야겠어. 어, 가자! 가라! 가라, 이 녀석아! 아! 아이, 따, <laughs> 아이씨. 뭐야, 뭐 어떻게 돼? <laughs> 이겼어. 확대 두 개는 오바였다, 그지? 양자총 두 개? 떨고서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사라지시고요. 뒤지시고요. 뒤지시고요. 수류탄. <laughs> 양자총 두 개 좋은데. 버티기. <laughs> 버티기. <laughs> 어, 다 죽였다. <laughs> 아, 저는 양자총 두 개가 제일 재밌네요. 아, 근데 저, 저 정도의 조합 사이에서 이렇게 재밌는 게 많이 나오면 이 게임 살만한데? 우주하마 우주랑 하마를 합치면 우주하마, 목도리랑 도마뱀을 합치면 목도리도마뱀 나.